굽타티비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삼십구 분. 오늘 며칠이요? 십 일이제. 칠월 십일 열두 시 삼십구 분. 지금 아침에 이거 시장 갔다가 고래고기 좀 사고 친구는 들어갔습니다. 친구는 들어갔어요. 화면 잘 나오나 보자. 아, 잘 나오네. 이 정도면 더 괜찮다. 이 정도면 괜찮다. 친구는 들어갔고 아침에 고래고기 사고 뭐 시장 보고 오징어 사고 뭐 사고 살 거 다 샀다. 살 거 다 사고 지금 현재 오늘 같은 날 돈을 딸 수 있는 매장이 없다. 오늘 영일이라서 오늘 같은 날 게임을 할 수 있는 매장이 거의 없다. 없다 보면 된다. 그래서 일단 오늘 굽타는 아사쿠라, 굽타는 오늘 아사쿠라 메가페이스로 갑니다. 아사쿠라 메가페이스 구삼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그냥 오락 안 하고 하루 쉬는 게 맞다. 쉬는 게 맞고, 그 오락 쑤시 봤자 그 아무것도 나오지도 않거든. 아사쿠라 여기가 지금 리뉴얼 오픈한 지가, 아사쿠라 여기가 리뉴얼 오픈한 지가 지금 정확하게 사월달에 오픈했다거든. 매장이 상당히 괜찮더라고. 그날도 벨, 그날도 이벤트 날이 이벤트 하는 날인데 별 큰 이벤트 날이 아닌데, 와, 그 정도 쏟아지는 거 보면은 그거는 그건 지금 장난 아니다. 아, 또 물 존나 뜨겁네. 여기서 고속도로 타고 가면은 그죠, 어중간한 동네거든. 동네 자체가 아사쿠라라는 동네가 다자이후 지나가지고 한 이십 분 가야 된다. 어중간한 동네라 가지고
우회전입니다.
고속도로를 타고 가면 한 사십오 분, 오십 분 정도 밖에 안 걸려. 오십 분 좀 안 걸리겠다. 그렇고 우리는 지금
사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굽타는 고속도로를 타고 그까지 갈라니까 지금 엄두가 안 나네. 엄두가 안 나서 고속도로를 한번 타볼까. 이 지금 주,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시간이, 현재 날씨가 삼십팔 도, 삼십구 도, 거의 사십 도다. 지금 사십 도기 때문에 영상 촬영하다가 이게 앞에 우리 열이 받아가 팍 끊길 보거든. 그거 좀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언제 끊길지 모른다. 전화기가 열이 받아 전화기 팍 끊길 본다고. 고온 때문에 그런 상황이니까 조금 이해를 해 주시고, 일단 다자이후까지 가면 하, 이 돈 내는 것도 아깝다. 돈, 야, 그, 오백 원, 육백 원이 아니다. 한국처럼 육, 육천 원, 육천삼백 원 줘야 돼. 육천삼백 원. 도시고속도로만 타고 가도.
우회전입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아, 육백삼십 주고 갑시다. 가보자. 얼마나 단축되나 보자.
북동쪽 방향입니다.
똑같은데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고속도로 안 타고 가면은, 고속도로 안 타고 가면 똑같아. 고속도로 제외하면.
북동쪽 방향입니다.
와, 고속도로 가니까 사십사 분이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아이씨.
북동쪽 방향입니다.
아, 방법이 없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국도로 가자 그냥. 아, 사십사 분. 그까지 가면은 내가 봤을 때는 일단 고속도로 한번 가보자. 고속도로 가보고 올 때 한번 생각해보자. 한 시간 육 분이고 사십사 분이네. 한 시간 육 분에 사십사 분 같으면은 이십 분 정도 차이 나네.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차이 나는데 금액은 지금 한 만 오천 원 정도 나오거든. 만 오천 원 같으면은. 아, 마실 간다 생각하고 쓱 한번 가보자. 고속도로, 국도로. 아, 씨, 모르겠다. 그러니까 영상이 금방 끊깁니다. 이거 지금 뭐 방법이 없다. 이거는 지금 뭐 내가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 없어가지고 뭐 굽타가 뭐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방법이 없어요. 차는 뭐 세차기 때문에 뭐 틀어놔면 금방 시원해진다. 차는 세차기 때문에 금방 시원해지고 지금, 지금 현재, 현재 바깥에 차량으로 찍힌 온도가 삼십팔 도다. 그러면 시, 체감 온도는 사십 도가 넘는다 보면 된다. 일단 한번 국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다, 저, 저, 아사쿠라, 저, 절로 가보자, 일단. 오백육십 원만 내고 일단 가보자. 육백삼십 원만 내고 가보자. 아, 아, 피곤하네. 그 도로비에 주차비에 이게 지금 만만하지가 않다니까. 너가 생각하듯이 내가 이 굽타가 이렇게 댕긴다 해서 너가 생각하듯이 뭐, 뭐. 아, 굽타님 대충 댕기면 안 됩니까? 만만하지가 않다. 너가 생각하듯이 그러니 마. 내가 생각하듯이 그렇지 않아. 너가 생각하듯이 그런 만만한 그런 게 아니다. 알겠나? 아니, 나도 마, 내, 내가 진짜 이 알고 있다는 사람을 모르나. 씨발, 그 억만금을 줘도 나 무조건 고속도로 다 없다. 국도 같은 거 얄궂은 거 이런 거 안 안 탄다 나는. 저도만 저도만 돼. 굽타는 국도 이런 거 안 탄다니까. 뭐 태어날 때부터 그래 태어났기 때문에 뭐 이거, 이거 그런 거 그런 거 뭐 잔, 잔소리지 않는 사람이단 말이야. 그런 거 잔소리. 요수수 이래 요수 이래 요수 이래 요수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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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예. 굽타는 그런 걸로 잔소리고 이런 사람이 아니다. 그냥 뭐 뭐 뭐 아, 누가 고속도로 야 이 씨발 뭐 타지 마라. 고속도로 타지 마라 해도 타보는 사람인데, 근데 금액이 일단 진짜 금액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비싸거든 이게. 오늘 프라자 하카다 쉬는 날이고, 오늘 프라자 하카다는 쉬는 날이고, 뭐야, 오늘 프라자 하카다는 쉬는 날이고, 혼텐 투 슬롯도 쉬는 날이다.
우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혼텐 투 슬롯도 쉬는 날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법이 없다. 오늘 갈만한 매장이 없다. 내일부터 쫙 이벤트가, 내일부터 이벤트가 쫙 시작되기 때문에 일단 간만 보고 온다 생각하고 일단 가자. 가서, 가서 간만 보자. 이 집이 이제 카라구리가 괜찮다. 상당히 카라구리, 카라구리가 상당히 괜찮으니까 카라구리를 한번. 구슬도 괜찮고, 어찌, 어찌됐든가 이 조금 천대 같으면 구백삼십 대 천대 같으면 대형 매장이고, 그러니까 메가페이스 이 아들이 돈이,
백 미터 앞에서 좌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어찌됐든 이 메가페이스 이 아들이 돈이 많, 돈이 있단 말이야. 어찌됐든 간에 돈이 있기 때문에 신규 출점 지금 거의 후쿠오카의 신규 출점은 메가페이스밖에 없다. 페이스 그룹밖에 없다. 페이스 그룹. 신규 출점하고 리뉴얼 오픈하고 하는 거는 메가페이스밖에 없어.
좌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페이스 그룹밖에 없어. 다른 집에서는 이거 상상도 못,
백 미터 앞에서 살짝 우회전입니다.
다른 집에서는 이 상상을 못한다. 신규 출점하고 뭐, 뭐 리뉴얼 오픈하고 이 상상을 못한다. 돈 없으면 절대 안 되거든.
살짝 우회전입니다.
우리 저 옛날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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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삼십 가서 얼마나 뽑아먹노, 얼마나. 사월 달에 리뉴얼 했으니까 사월 달에 그때 내가 그 이 정보를 몰랐지 왜. 사월 달에 왜 정보를 몰랐을고. 아침에 시장 갔다가 잠 한숨 못 자고 시장 갔다가 영상 하나 찍고 장 보고 들어와가 수면제 먹고 지금 다섯 시, 여섯 시 자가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와, 그러다 다섯 시간 잤네. 네 시간 정도 잤네. 좀 조금 개운하다. 한숨 자니까.
살 것 같다. 와, 안 그랬으면 이거 뭐, 뭐 갔다 골로 갔다니까 벌써.
잠시 후 좌측으로.
내가 뭐 이런 잔돈 오백 원 육백 원 잔돈에 이거 뭐 내가 굽다가 저 뭐 잔조리는 사람이 아닌데, 와, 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럼 내 차 타고 다니면 또 동생들이 다 내 차 옆에 탄 사람이 뭐 도로비고 밥값이고 뭐 다 낸다. 다 내는데도 웬만해서는 고속도로 이걸 지금 일본 너 <laughs> 그거가 내가 생각하듯이 일본 고속도로 탄다는 게 만만한 일이 아니다. 이거 내가 내가 뭐 운전해서 타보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도로비라는 자체가 주차비도 마찬가지고 오죽하면 임마 굽타 뭐 잔돈에 뭐 뭐 그런 사람이 아닌데, 와, 오죽하면 그 아닐굽타가 지금
육백 미터 앞에서 좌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오죽하면 아닐굽타가 막 개 멘붕이 오겠노. 상태가 그 멘, 개 멘붕이 와본다니까. 너무 많이 나오니까 렌트비 뭐 거의 뭐 뭐 전에 나오던 렌트비 아니다, 더 간다 못
좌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일단 다자이오까지 가겠습니다. 일단 다자이오까지 가서 한번 보죠. 여기서 나가면 안 된다. 더, 더 가야 돼.
우회전입니다.
됐다. 어, 더 간다. 이렇게. 장난치네. 이 지금 도시고속도로 끝까지, 끝이 다자이오가 도시고속도로 끝이거든. 일단 도시고속도로까지 쭉 가자. 잔돈에 잔소리는 사람이 아닌데, 와, 이 일본에서 생활이라는 거, 이거는 일반, 일반 너희들이 차 타고 다닌다는 거, 내 뭐, 내, 내 또, 뭐, 이런 얘기하면 또 뭐, 저 씨발 아니겠다, 뭐, 뭐, 예. 그런 소리 할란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게 사실. 돈이 있다, 돈이 있다 해도 못한다. 극상족발을 한 그릇 먹고 올라다가, 아, 오락실 가서, 우동이나 한 그릇 먹어야 되겠다. 어제 온천 가고 또 고속도로 간다고 또 뭐, 이만 원, 뭐 주차비 만 오천 원, 뭐. 하여튼 이 잔돈이 쌓이다 보면은 이게, 이게 뭐 그냥 돈이, 그냥 한국 고속도로 정도 가격만 되면은 뭐 신경 쓸 필요도 없고,
육백 미터 앞에서 좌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한국 고속도로 정도만 되면 내 영 점이 눈도 깜빡 안 한다, 내. 뭐 그냥 뭐 편안하게 준다. 근데 너는 뭐 일본 고속도로 이게 지금 도시 고속도로 임마
좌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도시 고속도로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가는데 육천 원 칠천 원 나와보는데, 씨.
이 왜 그러냐면 그러 저 저 저 저 그 저, 하이패스 카드를 하면은 조금 할인돼. 할인돼봤자 뭐 몇십억인데 그 뭐 그 의미가 있나? 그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아사쿠라 메가페이스 구삼공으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고 저 오늘 오늘 갔다가 일찍 올 기다. 일찍 올 기고 간만 일단 한번 보자. 내용이 어떻는가 한번 보고 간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오늘 같은 날은 게임 자체가 안 된다. 안 되는 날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 때나 가서 쑤신다 해서 그, 그 작업이 안 된다. 작업이 안 되고 다 잡아놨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매일매일 열어놔 수가 없거든, 슬로트를. 어제 그, 그 프라자 혼땡 거 빨아당기는 거 봐라. 프라자 혼땡은 야스비 전날 진짜 극도로 빨아당기거든. 농담이 아니고.